가스가 좀 많아야 끼시겠는데? 아, 레이저 아주 다다다다닥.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5.3 버전. 자, 파랑색 자리 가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추격자 보고 와 너무 딥해가지고 깜짝 놀랬잖아. 별 생각 없이 봤다가 와 생각보다 너무 진해가지고 영화가 어우 빡세더라고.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자, 1개민 나이스.
준비가 끝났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조금 적네. 그러니까 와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나는 하정우님 그걸로 알았어요. 진짜 4885 추격자에서 하정우님 처음 알고, 그 다음에 그 군대 영화 있거든요. 하정우님 주연으로 나오는 거. 그거 보면서 와 연기 진짜 잘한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하정우님 나오는 영화 조금씩 보기 시작했지.
준비가 끝났다.
아, 그 영화도 진짜 좀 많이 슬펐는데. 제이준님 어서와요. 어이, 쎄. <laughs> 이상하다. 이상하다. 오케이.
시작하자.
네, 울트라도 살을 권리가 있으니까.
공격을 시작하자.
울트라도 생명임. 자, 남고 까비. <laughs> 그러니까 뮤타롭을 조금이라도 빨리 눌렀어야 됐는데. 그래, 요 정도면 뭐 감당 가능한 정도. 그냥 깔끔하게 편식되고 붙여다 그남그녀 되고 그다음에 팔라까지 해서 이게 먹으면 딱 되는겨. 잠깐만, 나도 레이스인 것 같은데? 아, 이 레이스 다 누가 가져갔어? 뭐야 여기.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저거.
시작하자. 좋았어.
자, 나도 할 수 있음. 드라운 합쳐 남고. 잠깐만. 그렇지.
준비 완료.
잠깐, 야, 맵 표현하겠는데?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언놈이야. 아, 존나 맛있고. 이 맛이지. 잠깐, 저 그냥 이게 먹고 이킹 빨게요.
공격을 시작하자.
아, 잠깐만. 기구?
아, 봐. 보. 좀 이따 천천히 봐도 돼. 그렇지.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 맛있다. 야, 나는 해주고 싶은데 <laughs> 하면 너무 힘들어지네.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저는 좀 타겠습니다, 이번 판. 야, 갑자기 게임 되게 괜찮아졌다, 그죠? 몇 편 되고, 그냥, 몇 편 됐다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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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는 거고. 아비터 2개. <laughs> 나쁘지 않은데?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어머어머.
공격을 시작하자.
이러면은 다른 사람 이개미 돌면서 내 거까지 돌겠는데?
아둔 토리다스.
좋아.
아, 드디어.
700원. 이개미 오면 1100원. 시민 안 쓰고 할 수 있겠다.
전투 준비 완료.
시민 안 쓰고 울칠 되고, 그 돈으로 벌칠 되고, 그렇게 하면은 시민 안 쓰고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전투 준비 완료.
약간 기구 냄새 좀 시게 나죠? 파란색 자리는 기구하면 알자리 쫓아오는 거니까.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그렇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또 빼? <laughs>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라.
공격을 시작하자.
굿.
좋았어.
좋아, 좋아. 와, 천년의 그리워 너무 기대된다. 야, 고수들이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요즘 공방에서 이렇게 빼는 게 좀 유행이 됐나 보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그니까. 이게 두 번 빼는 게 이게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아, 이거 200원 좀 아쉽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이게 2킹바를 지금 딱 해놔야지. 돈을, 야, 잘 됐다, 잘 됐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아, 족밥. <laughs> 아이, 뭔 소리야. 진짜 족밥이면은 못해, 그렇게. 무서워서. 나 2킹바 나이스. 이게 10라전에 이렇게 한번 쓰는 게 좋거든. 오, 벌초 잘 나오는데. 오? 하나만 되라. 둘 중에 하나만.
도움이 필요한.
골리앗, 일단 골리앗 된 거 좋고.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자, 1, 2 돌리고.
조금 아쉬운데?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400원. 제발 둘 중에 하나만. 아, 마린 졸라 나오네.
전투 준비 완료.
자, 6, 66인가? 65. 일단 골리앗 있으니까 막아줄 거고.
도움이 필요한.
이제 언럭키 하나 남은 거지. 아니네, 두 개 남았네. 일단 시인 안 써볼게요. 내가 골리앗 있어서 버틸만 할 것 같아. 아비터 두 개나 업글 다 줬고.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쿨 진짜 야무지다. 그렇지. 야발 기운이요? 악한 세계 나이스?
준비가 끝났다.
원가 나이스?
내 생각을
요거 나이스?
전투 준비 완료.
자, 요것에 악한 셋 일단 됐어요. 그죠? 그리고 매편 한 판이고, 그리고 언럭키 아직 못했고.
전투 준비 완료.
자, 언럭키 하고, 팔고,
전투 준비 완료.
트라야. 아이, 너무하네. 요거 5개 같은데? 그렇지. 다크는 하면 안 되고, 다크 몇 개야? 3개? 아, 개수 좀 애매한데. 아, 4개. 오! 제발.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일단 잘 막았고. 디바, 여기서 리버 나와야 돼요? 까비. 할만해, 할만해. 아이고. 저런, 고생하셨어요.
달릴 준비를 하라.
골리앗 보자. 어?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잠깐만, 이러면 주작? 야, 이거 디고 버리자. 레이스 안 나왔고, 템플러 나쁘지 않고. 그렇지, 울칠했고. 뭐야, 다시 해? <laughs> 잠깐만, 또 3개 3개인데? 뭐지? 버그인가? 그렇지, 레이스 나왔다. 그럼 노래 노스 필요한 거 같죠? 그러면 촉수나 아비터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일단은, 아, 근데 이게 템포 올리는 거랑은 조금 거리가 있는 거라
전투 준비 완료.
그냥 디고 쿨하게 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것 같아. 아닌가? 아, 어차피 16나? 어차피 빨리 먹긴 글렀다, 그죠? 주작하면 바로 디고 가기인데 2개 받고 3개 하나 부족하지 않아? 촉수나 아비터 중에 하나 더 나오면 될 듯?
준비되었는가?
주작 못 먹고 20 나가는 게 제일 최악인데? 오, 다크 나이스. 마지막 아니야? Good, good.
달릴 준비를 하라.
제발. 야!
준비가 끝났다.
레이스. 아니, 왜요? <laughs> 잠깐만. Dragoon 어디 갔어? 오, 주장 나이스. 그러면 3개. Dragoon 나왔다. Dragoon 아칸, rare dragoon. Reaver 들어가서 차라리 Templar 나와서 epic 한번 보는 것도 괜찮겠는데? 자, 인디 했고, 스윈데슨 봐도 되고, 잠깐만, 그럼 스윈디 주작 다 있잖아.
어머, 얘 크고 아름답다.
<laughs> 아니, 게임이 이게 이렇게 된다고? 매수 남기죠. 아, 그니까. 아, 나 캐리어까지 생각을 못했다. <laughs> 그러니까. 좀 아깝긴 하네. 그래도 나쁘지 않다. 이거 그냥, 근데 리버를 안 팔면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습니다.
10. 이거 안 팔고 되겠다. 가스 잘 터졌어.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는
그냥 다 하죠. 오! <laughs> 가스 잘 터진 거 봐. Good. 그러게. 아, 매수. 너무 아깝다. 잭링크스까지 갈 수 있었는데. 너무 근시안적으로 봤어. 리바 3개, 아칸. 어이구, 이러면 비선 트리오 좋고요. 난 아칸 셋, 여고셋, 촉수셋, 아비터 셋인데, 네, 아칸 셋이랑 여고 셋은 있죠? 촉수 셋이랑 아비터 3개 필요한데, 4개 있긴 해. 4개 놓고 해도 되긴 해. <laughs> 4개 놓고 하자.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아. 어차피 아비터 3개 남겨놓고 잭링크스에 쓰면 되니까 템포 좀 올리죠. 쓰자, 쓰자. 자, 그러면 촉수 3개, 아비터 하나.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왜냐면은 어차피 디구에서 2개 받아가지고 알자리까지 확정이어서 템포 올리고, 만약에 여기서 붙여서 막 갑자기 오리버 하면서 나올 수도 있어서. 자, 디스트릭트 9 하고, 그러면 아칸 요거 볼 수 있죠? 촉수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아칸도 한번 보자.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와, 알자리 공짜 한번 보고, 그렇지. 이러면 진짜 되네? <laughs> 자, 오리 완성? 아니, 이게 왜 되지? 이러면 메스랑 레어 레이스 뽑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메스 뽑아서 잭링크스 하고, 네, 레어 레이스 뽑아서 리버 에픽 하고. <laughs> 아니, 왜 되지?
오케이, 잭 리크스. 매스 3개면 있으면 되죠, 이러면? 유니크 시민도 하나 땡겼고. 그러면은 저거, 비선, 자, 다크 나오면서 비선 됐고요. 다크랑 defiler 풀리죠? 어이구, 리버 에픽하고요. 뭐지? <laughs> 버그인가? 자, 리버 에픽 했으니까 리버 3개 팔아도 되고. 자, 들어가자. 뭐야, 이거는?
내 나라 갈나연.
징왕? 그래도 캐리어 있고 해서 저글링만 잘 나오면 보물창고 쪽으로 틀 수 있을 것 같고.
광전사와 혈투는
글링글링. 바로 글링이 하나 줬고요. 어이구, 다 스쳤냐? <laughs> 뭐지, 미션이 왜 되지? 자, 2, 3개미 돌렸고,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발키리, 가디언, 마린이랑 저글링 정도 나오면 좋겠다, 그죠? 이치에 필요한 게 지금 히드라 비는 것 같아. 히드라 정도 나오면 될 것 같고. 자, 와, 저글링 두 개째. 이러면 트라 3개 챙길게요. 마린 템플러 이치. 오케이. 아, 마린 히드라 이치 확인. 매스 이제 3개면 되니까 한번 보고. 탑에 아까 하나 있었는데? 붙였네. 자, 트라 3개 모아. 보물창고용. 돌. 여고 남고 위에 있고. 굿. 아니. 이번에 조금 풍년인데? 뭐야. 나 방금 의도치 않은 거 붙었다? 자, 3개죠?
Nuclear launch detected.
아쉽네. 잠깐만, 탱크 붙인 거 없나? 탱크 붙여서 탱크 있고, 아칸 없나? 아칸 있고, 매스 있고. 그러면 레어 없는 건데, 촉수 드라 디바. 촉수는 있고, 드라 디바 중에 하나 나오면 마무리 짓죠? 마린 좋고.
광전사와 혈투 맞이 준비되었습니다.
한 번은 붙여도 되겠지? 저글링, 와, 3개 다 뽑았어. 개미쳤다. <laughs> 이러면은 드라군 디바 들어가도 되지 않나? 아, 디바 나왔고요. 그러니까 디그 시민 써서 하나 하고, 엔젤 게임즈 했고, 그러면 이제 스카웃이랑 울트라랑 싸우죠? 울트라랑 스카웃이랑 싸우면 스카웃이 이기니까 스카웃 2개씩, 스카웃들, 메수들, 아비터들 캐리어 하나, 그 다음에 울트라 졌으니까 3개씩, 울트라 촉수에 저글링 셋, 여왕 하나. 그러면 촉수 3개 나이스, 울트라 3개 나이스, 저글링 3개 아까 됐지 않았나? 저글링 3개 나이스, 여왕 있고, 스카웃 둘, 메수 둘, 아비터 둘. 아비터 하나면 되죠?
이상하다. 왜 이렇게 잘 되지? 자, 보물창고 완성.
뜨거운 맛을 보게 될
Good. 자, 이러면 저거 선망도 에픽 편식도 무난하게 넘어갈 것 같고, 히드라 뽑고 2차한 다음에 국군 정도 하면서 다 골리앗 좀 뽑으면 되겠는데요? 어이구, 리버 또 주네? 선사했으니까 리버 다 팔아도 되고, 남고 여고 있고 다크 있고 매직파벳 있고 다크 붙였고, 어이구. <laughs> 맛있구만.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어이구. 저 다시 4,000원 뺐는데요? 버근데 이거? 그러니까 와, 이번 판 행운이 맛있어. 매수 3개는 있겠지. 한번 붙여. 어이, 잠깐만. 히드라 안 나오는 거 말고 베스트야. 너무 안 나오고 있긴 해. 아, 그러다 히드라 넣긴 너무 아깝잖아요. 드라군 골리앗. 발키리. 발키리. 가디언 많으니까 한번 보죠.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어이구, 캐리어 2개. 일단 탄핵 업글, 캐리어 업글해서 라인 맞고. <laughs> 아이, 킹광 더 나오면 안 되지. 레이스 드라군. 와, 히드라 빡센 거 보소. 발키리 3개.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laughs> 여왕 나올 텐데 너 나와. 어허이, 말이 시가 된다고요. 잠깐만, 노멀 마린 하나면 될 것 같은데? 4개. 유니크 마린 2개. 뭐야, 2개밖에 안 되네. 아, 3개. 그렇지. 아니, 씨. 아, 일단 돈 써, 돈 써. 잠깐, 매수 잘못 붙였다. 아, 이게 마음이 급한가봐. 겁나 삐뚤빼뚤 지금. 하나 정도 나오겠지? 템 3개죠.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 그렇지. 없는 거 좋고. 디파일러, 여고, 다크. 라이프 끊긴다. 자, 자일하시고. 레어 파벳, 발키리. 아니, 유니크 이렇게 많이 봤는데 하나를 안 준다고? 버그인데 이 정도면? 3개.
Nuclear launch detected.
와, 이거 이치보다 선방 먼저 하는 거 아님? 탈모도 대기하네. 그니까. 그래가지고 혹시에서 근데 하나 정도 나오지 않을까 붙였는데 3개 됩니다. 자, 마린 5개. 아, 요거 좀 쳐내고 싶은데. 야, 팔어 그냥. <laughs> 불편하니까 하나 더 팔아.
광전사와
Lair 좀 쓸 생각 해야 될 듯 이러면? 아, 디바 있다. 템, 아씨. 탄핵 두 개 될 생각 보고. Rapid 그렇지. 그냥 다칸 하나 정도 쓴다는 마인드로 해야겠는데? 나 아직 27 안 해가지고 그냥 히드라 다칸 들어갈까? <laughs> 33. 아, 조금 아쉬운데. 발키리 3개야? 왜 자꾸 합치래? 하나, 둘, 두 갠디? 다칸 들어가자. 일단 다칸 들어가서 탈모하고 골리앗 2개 들어가서 삐까삐까하고 여기서 히드라 나오는 게 베스트네. 리버 좋지. 그럼 일단 한번 봐도 되고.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지옥불 나이스. 그러면 제발. 아, 글링이 또 2개죠. 일단 히드라랑 많이 딱딱 되긴 해. 들어가자. 시간도 없다. 히드라 들어가서 이치하고 발키리 보고, 나이스 없는 거. 그 다음에 저글링 보고, 그렇지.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삼지옥불. 네, 매스 필요 없고. 리버, 그렇지. 요걸로 업글하면 되고, 국군 할 거 아직 안 한 거죠? 자, 그럼 마린 들어가서 국군하고, 그 다음에 따, 따.
Clear launch detected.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선망이 안 되네. 여고. 유령 없어? 그러면 lair, <laughs> Lair 많구만. 그러면은 촉수 dragoon 파벳 골리앗. 촉수 dragoon 파벳 골리앗. 저거, 그 뭐냐. 썸드라. 그 다음에 선망. 두 개만 하면 될 듯? <laughs> 아, 이거 좀 필요한 데 있으면 쓰려고 좀 아껴놓은 건데. 마린. 자, 봐도 되죠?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3캐리어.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 이미 나 에픽신 많으니까 가디언 보자. 아깝긴 한데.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아지오꿀이요.
점드라를 할까 에픽을 한번 더 볼까? 근데 나는 점드라 하는 것보다 그냥 히드라 붙이고 닥한 저글링 붙어서 나는 선망 쪽 노려보는 게 좀 더 이쁠 듯? 선망이 기대값이 훨씬 좋으니까.
광란서와 혈 맞이하는 없는가?
아니면 닥한 저글링 어차피 들어갈 거잖아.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먼저 선망을 노려봐.
마인 없어도 괜찮아.
와, 그럼 이걸로 점드라. <laughs> 으땠어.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으땠어. 그러면 사캐리어 오수리. 이거는 뭐 수리검 싫어하는 사람도 인정할 수밖에 없겠죠.
내가 나왔으니 내가 나왔으니 내가 나왔으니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구수리. <laughs> 존나 세겠다.
로드
잠깐만, 나 절벽 타면 올미션인가? 아, 저 미치광이 안 했구나. 그래도 먹죠? <laughs> 얘 이제 한 번씩 그때 한번 40라 한번 넣어본 뒤로 <laughs> 자꾸 절벽 탈 때마다 흠칫흠칫하네. 그렇지. 캐리어 업글 있으니까 40까지만 해주고 93. 아, 업글 조금 아쉽다. 왜? 아이고, 사지옥불 4캐리어 조금 빡세다 구성이. 업글 가스가 좀 많아야 끼시겠는데? 아, 레이저 아주 다다다다닥. <laughs> 너무 이쁘잖아. 클, 위, 아.